홍해를 갈라 대로를 만드신 이 놀라운 역사는 수없는 홍해를 건너야 되는 우리들에게 무한한 위로와 힘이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캄캄한 밤일지라도 밤하늘에 많은 별들이 빛을 발합니다. 폭풍이 휘몰아치는 위험한 때에도 밝은 태양은 계속 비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넉넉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어떤 환경, 어떤 상황에 처해도 우리 하나님은 늘 여러분 곁에 계시고 여러분의 위로자가 되고 여러분의 힘이 돼서 여러분에게 용기를 더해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민족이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 군병이 달려오는 그런 절대절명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합니다. 그래서 앞에 홍해가 갈라지게 되고 또 그 홍해로 이스라엘 민족이 건너가게 되는 역사에 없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고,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그 위기 속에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그 홍해 속에, 그 바다 속에 큰 길 대로가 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꼼짝없이 죽게 되는 그런 위기 속에도 하나님은 대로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여러분의 인생길에 수없는 고난의 바다를 만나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 답답하고 숨이 막히고 앞길이 캄캄해도, 그러나 분명히 그 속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대로가 있다고 하는 것, 길이 열린다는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대로는 세 가지 대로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첫째는 여호와 이레의 대로입니다. 이 대로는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신 대로예요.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놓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 태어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 다 준비해 놓고 보내셨어요. 우주 만물 창조하실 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엿새 동안에 인간을 창조하기 전에 미리 인간이 이 땅에 살 수 있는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준비해 놓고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준비 없이 일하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여호와 이레 대로는 세 가지로 성경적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첫째는 이 대로는 범죄의 길의 대로입니다. 여러분, 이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니느웨로 가지 아니하고 다시스로 갑니다. 다시스로 가는 배가 마침 쉽게 만나게 되고, 그래서 아주 쾌청한 날씨에 잘 달리는데 드디어 풍랑을 만났어요. 우리 하나님 말씀 거역하고 가는 길에는 풍랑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잘 가르쳐 줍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배에 있는 사람들이 도대체 이 풍랑이 왜 일어났는가? 제비를 뽑았더니 그 제비가 바로 요나에게 걸렸어요. 그래서 요나를 바닷속에 던져놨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니, 바닷속에 던져놓으면 죽게 되는데, 그런데 거기에 큰 물고기가 있었어요. 그 큰 물고기가 바닷속에 떨어지는 요나를 삼켜버립니다. 여러분, 성경 요나서 일 장을 보면 거기 놀라운 말씀이 기록돼. 하나님께서 요나를 예비하사 그랬어요. 아, 물고기를 예비하사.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물고기가 우연히 거기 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나가 이미 바닷속에 떨어질 줄 알고 큰 물고기를 예비해 놓고 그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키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요나는 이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물고기가 요나를 토하게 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참 감동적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나뿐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겨도 참 부끄러운 것뿐이고 황송한 것뿐인 때가 많아요. 남이 알게 모르게 범죄할 때도 있고 악한 습관 끊어버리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 때도 많고, 또 우리의 맡은 일에 게을리하고 소홀히 할 때도 많고, 하나님 보실 때에는 너무나 부족한 우리들이에요. 때로는 원망 불평도 많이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반항하는 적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 그런 걸 보면 하나님 우리를 도와줄 아무 이유가 없어요. 우리 하는 행위를 보면. 그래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환난 당할 때에 물고기를 준비해 놓으신 참 사랑이 풍성한 하나님이에요.
우리 한국교회 유명한 신학자인 이 박윤선 박사가 팔십 회 생신에 많은 손님들 가운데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팔십 년 살아오면서 돌이켜보면 한 것은 죄밖에 없습니다. 전부 죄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 살펴보면 참 너무나 부족한 거 많고 범죄한 건 많아요. 그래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큰 물고기를 예비해 놓으신다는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구원의 길을 예비해 놓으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런 거로 우리는 내가 부족해, 연약해, 내가 나 같은 것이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창피해. 그리고 낙심하면 안 됩니다. 나는 거요, 어쩔 수 없는 무력한 존재야. 그리고 낙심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의롭게 살고 믿음으로 살고 순종하에 따라서 대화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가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살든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끝까지 도와주시는 거예요. 끝까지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끝까지 환난에서 보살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모릅니다. 성경에 많은 성경 환난을 위해서 구원해 주신다는 말씀들이 있지만 그중에 시편 구십일 편을 빼놓을 수 없어요. 우리 시편 구십일 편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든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목도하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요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참 놀라운 일이죠.
우리가 부족, 비록 부족해서 범죄하고 하나님 떠날 때도 있고 하나님 대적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여러 가지 환난 중에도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주는 피난처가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두 번째 여호와 이레 대로는 헌신의 길의 대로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볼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청천벽력과 같은 명령을 하세요. 네 아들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 그 이삭이 어떤 아들입니까? 백세에 난 귀한 아들이고 그 가정의 보배고 그 가정의 유일의 희망이었어요. 이 아들 없으면 앞으로 메시아도 태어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바치라니까 이 일을 제기하지 않았어요. 무조건 순종해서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 산상에 가서 이제 꽁꽁 묶어놓고 죽여서 제물로 바치려고 하는 그때에, 칼로 찔리려고 하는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네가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다. 그래. 그때 아브라함이 눈을 열어보니까 마침 숫양 한 마리가 그 뿌리 수풀에 걸려서 허우적거려요. 이제 그걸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이 아들을 죽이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을 테스트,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힘들어도 말씀대로 순종하고 손해를 받아 불이익을 당해도 수고와 노력에 따라 혼자에 따른 왕따가 돼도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순종하고 지키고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 드리고 물질 드리고 하나님께 우리의 정성 드리고 헌신할 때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을 위해 산 사람들, 하나님을 위해서 손해보는 사람들 결코 버려두지 않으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더 좋은 곳으로 예비해 놓으셨어요. 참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멀리하지 않습니다. 모른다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여호와 이레 대로는 환난의 길에 여호와 이레 대로입니다. 자, 환난을 당했어요. 자, 앞에 홍해예요. 뒤에는 애굽 군병이에요. 큰일 났죠. 애굽 군병이 다시 쫓아와서 이스라엘 민족을 잡아다가 노예를 시키려고 그랬어요. 아마 전보다도 혹독한 일을 시키려고 했을 겁니다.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했어요.
대로만 열어주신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삼키려고 하는 그 바다를 갈라서 대로만 만든, 큰 길을 만든 게, 그것만 만든 게 아니에요. 이, 이 애굽의 진영을 혼란하게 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빨리 쫓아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잡을까 봐 병거 바퀴를 삐뚤어지게 고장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시 놀라운 건 하나님의 이 구원은 완벽해요. 자, 우리 생각해 봐요. 홍해를 이제 길이 났으니 건너갑니다. 근데 그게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많은 무리들이 홍해를 건너가는데 다 똑같을 리가 없죠. 부지런한 사람, 저 걸음이 빠른 사람 빨리 갔을 것이고, 게으른 사람들은 아마 맨 뒤에 어정거릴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 몇 사람이 아닌데. 그런데 한 사람도 로마인에게 잡힌 사람이 없어요. 로마 군이 빨리 달려가가지고 잡아나가다 다 하다 못해 몇 명이라도, 아니 십여 명이라도 그런 사람이 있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한 사람도 로마 군인에게 잡힌 사람이 없어요. 백 퍼센트 건너갔어요. 근데 로마 군인은 그렇게 이 마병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 한 사람도 잡지 못하고 바닷속에 들어가 가지고 허우적거리다가 오늘 성경을 보니까 한 사람도 빠짐없이 바닷속에 다 수장돼 버렸어요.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이렇게 놀라운 것이고 완벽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예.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놀랍지요. 이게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예요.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시는가. 황무지에서 짐승이 울부짖는 광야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눈동자같이 지키십니다. 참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철저하고 완벽하게 환난 당할 때 두려워하면 안 돼요. 여러분 혼자 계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나시고 만나주세요. 그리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뭐처럼 지켜요? 눈동자같이 지켜요. 완벽한 보호입니다.
우리가 더욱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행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 통행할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라. 왜요? 그런 환난 시련이 있어도 조건이 뭐예요? 두려워 말라. 왜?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우리를 십자가의 피로 구속해 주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하나님의 자녀로 불렀어. 그리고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의 소유가 됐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물이나 불처럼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극도의 시련을, 고난을 당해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참 놀라운 환난의 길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환난 당할 때에도 우리에게 여러 가지 대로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자, 여호와 이레 대로가 첫째는 뭐예요? 범죄의 길에 여호와 이레. 두 번째는 헌신의 길에 여호와 이레. 세 번째는 환난의 길에 여호와 이레. 이 바닷속의 대로는 여호와 이레의 대로예요. 다음 두 번째는 보호와 승리의 대로입니다. 자, 지금 바다가 갈라졌어요. 근데 우리 생각하는 건 뭐 갈라졌으니까 건너갔겠지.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돼요. 왜 그런가 하면 이 바다를 보면 그 담이, 물이 담이 됐는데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냥 가만히 있었겠어요? 이런 담벼락처럼. 막 물이 넘쳐, 이게 갈라져 길이 나긴 났는데 물이 얼마나 넘쳤겠습니까? 그러니까 물고기도 탁탁 튈 것이고 물방울로 튈 것이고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거? 그런데 하나님이 그 물벽은 뭐가 되게, 그것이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보호 장벽이 되게 했다고 말이에요. 참 놀라운, 하나님이 이렇게 보호하는 분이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를 위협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 시련들, 질병들이 결국 그것이 우리를 위하는 것이 되고 우리를 보호하는 것이 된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제가 선배 목사님 중에 한 번 홍모 목사님이라고 저 인천에서 목회하신 목사님인데 그분에게 직접 간증을 들었어요. 그분이 제가 중학교 때는, 중고등학교 때는 저 어, 삼각산에 가서 기도를 했거든요, 여름 때. 근데 거기 오셔가지고 저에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분이 평안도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남쪽으로 와서 목회를 하신 분인데, 그분이 평안, 이 평양에 있을 때에 공산당이 들어와가지고 기독교를 핍박하고 가두고 죽이는 때예요. 그런데 이제 집에서 그 교회까지 거리가 꽤 먼데, 그때 북한에 무슨 전기가 그렇게 많았겠습니까? 캄캄한 밤인데 예배 끝나고 집으로 가는 중, 그때 전도사였대요. 가는 중에 그만 갑자기 어디서 호랑이 한 마리가, 큰 호랑이가 앞에 와서 불을 뿜으면서 왕 하고 달려들어. 어떻겠어요? 그러니까 이 목사, 이 홍전도사님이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해, 하나님 살려만 주시면 내가 주위에 살겠습니다. 그럼 눈 떠보면 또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 <laughs> 그게 또 엎드려가지고 또 기도하고 또 눈을 뜨고 보면 또 아유. <laughs> 그래서 한 두세 번 그랬대요. 근데 나중에는 이 호랑이가 앞서가더래요. 앞서. 근데 쫓아갔대. 왜? 쫓아갈 수밖에 없는 게 그 전도사님 집으로 가는 길이니까. 그래서 이 호랑이 안내를 받으면서 캄캄한 밤에 집으로 갔대요. 그런데 쭉 가다가 이제 늘 두 길이 나왔는데, 한 길은 내가 늘 다니는 길이고 한 길은 다른 길이래요. 다른 길도 갈 수 있는 길인데, 호랑이가 두 길 나오니까 이 홍 전도사님의 옷자락을 입에 물고 자꾸 이쪽으로 가라고 돌리더래요. 이 호랑이가 왜 이런가? 그리고 먼저 생각이 들어. 아, 이게 호랑이가 이리 가라나 보다. 그러니까 그건 자기가 늘 다니는 길이 아니에요. 다른 길로 갔어요. 그리고 호랑이는 떠나버렸어요. 그런데 놀라운 게 나중에 알았는데 그 동네 면장이 뭐라 그러면 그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홍 전도사님을 죽이려고 공산당원들이 그 잘 다니는 길 양옆에 서가지고 칼을 들고 기다렸대요. 참 놀라운 일이죠. 그리 갔으면 죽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다 아시고 호랑이를 보내가지고 잡아먹으려고 보낸 게 아니라 구원하려고. 그 호랑이를 이용해서 홍 전도사님 구원했어요. 저는 그때 그 오래됐는데 그 얘기가 잊혀지지 않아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거 분명히 하나님이 죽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오늘도 살아계셔서 여러분을 모든 환난의 바다에서, 시련의 바다에서, 질병의 바다에서 반드시 대로를 열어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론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뿐만 아닙니다. 세 번째 바닷속의 대로는, 두 번째는 보호와 승리의 대로, 세 번째는 소원 성취의 대로입니다. 여러분, 자, 이 홍해라고 한, 이 홍해가 갈라진 그 길은 무슨 길입니까? 결국 이스라엘 민족이 목표인 가나안으로 가는 길이에요. 그 길이 아니었으면 가나안을 못 갔어요, 그때. 하나님이 가나안으로 가는 길을 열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여러 가지 환난 시련을 당해서 고생해도, 그러나 그 환난 시련을 이용해서 우리에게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우리의 목표를 더 빨리 이루어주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의 통로가 되게 하신다고 말이에요. 하, 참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환난 시련 당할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예. 여러분, 하나님은 환난의 길에 대로를 열은 것처럼 우리가 환난 시련 당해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세 가지 확실한 대비책을 마련해놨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을 보면, 첫째는 우리에게 꼭 맞는 시련만 허락하셨어요. 우리에게 적당하지 않은 시련을 허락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시련도 여러분에게 꼭 맞아요. 하나님 그거 만든 것만 허락했어. 마귀는 우리에게 더 큰 시험을 주려고 막 우리의 큰 것들을 갖다 주지만 하나님, 야, 그것도 안 돼. 그건 도둑은 안 된다. 삼선의 김 집사는 여기 맞는다. 꼭 맞는 것만 허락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낙심하면 안 돼요. 시험 당할 때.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하면 어떻게 했어요? 허락했어요? 허락지 아니하시고. 그러니까 왜 걱정해요? 허락지 않았는데. 나에게만 이렇게 큰 시련을 줍니까? 다른 분은 나보다 훨씬 시험이 적어서 그러냐 모르게 하면 안 돼요. 더 커 보이면 여러분의 신앙 실력을 하나님이 인정해서 더 큰 거 갖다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엇을 내요? 피할 길을 내사. 참, 하나님이 얼마나 완벽한 분입니까? 피할 길로 내줘요. 피할 길. 그러니까 피할 길이 없는 환난은 없어요. 여러분, 어떤 문제 앞에다 결코 낙심하면 안 됩니다. 용기를 가져야 돼요. 힘을 내야 돼요.
피할 길이 없는 환난이 없어요. 좀 기다려요. 너무 조급하게 팔팔 뛰지 말고 조금 참고 기다리면 그 피할 길이 나타나겠는데, 그 피할 길은 하나님이 여러분이 꼭 필요한 때 보여주는데 왜 참지 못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그래요? 그 다음에 너희를 능히 감당하게 하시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도 주고 믿음도 주고 지혜도 주고 도울 자도 보내주고 완벽합니다. 그 다음에 뭐라 그랬죠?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나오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이 세 가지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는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예. 거짓말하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런가 여러분, 힘이 들어도 절망하지 마세요. 앞길이 막혀도 낙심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어떻게 이 바닷속의 대로가 열리게 됐는가? 첫째는 십오 절 보니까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이 부르짖어서 응답하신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처럼 무서운 게 없어요. 그래서 예치 조에튼 말하기를 기도는 자기를 희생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희생하는 것이. 예수님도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을 보니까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 예수님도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이 골로새 사 장 십이 절에 기도에 대해서 에바브로 기도를 말하면서 애써 기도했다고 말이 나와요. 근데 그 애써 기도했다는 그 헬라 원어는 성경에 네 가지로 나옵니다. 첫째는 골로새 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힘을 다하여 지칠 때까지, 쓰러질 때까지 애쓰던 거예요. 노력하는 거예요. 그 다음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 생존을 위해서 싸우는 군인을 비교, 얘기하는 거예요. 생존을 위해서 싸우려면 얼마나 있는 힘을 다해야 돼. 죽이느냐 내가 중요한 건데. 그 다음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을 보게 되면 상을 얻기 위해서 경기장에서 경기하는 사람을 말해요. 아니, 상을 얻기 위해서 경기하려면 편안해 어떻게 되겠어요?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을 보게 되면 친구를 위험에서 건져준 노력을 말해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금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 큰 위기를 당해서 해결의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말씀하신 대로 부르짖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이 붙잡아 주십니다. 이사야 육십삼 장 십이 절을 이 본문에 대해서 기록을 합니다. 이사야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의 손이 이 모세와 함께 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승리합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 민족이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뭐 홍해가 갈라졌으니까 당연히 건너가지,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홍해가 지금 양쪽에 이 단 물담벼락이 됐는데 이렇게 단단하게 된 게 아니에요. 물이 담벽이 됐으니까 이게 넘실거릴 거 아닙니까? 가만히 있겠어요? 이게 물이 넘실거릴 거예요. 그럼 막 물방울이 튀고 고기가 또 날아다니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무서워서 못 건너가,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 건너갔다는 건 그분들이 믿음으로 건너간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신다는 믿음으로 건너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앞에 수없는 환난의 홍해가 가로막혀 있어도 낙심하지 말고 이제부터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또 하나님이 함께함을 붙들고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